초대의 순간은 언제나 마음을 설레게 하지만 때론 복잡한 감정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윤아이 동완의 어머니로부터 가족 모임 초대를 받았을 때가 바로 그랬습니다. 기쁨과 기대감 사이에 자리한 미묘한 긴장감, 과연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어떻게 풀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그녀를 조금은 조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만남은 단순한 가족 모임을 넘어 두 사람의 관계에 따뜻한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윤아은 처음 초대를 받았을 때 마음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아직은 어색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언제나 신경 쓰이는 부분이고 서로를 이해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완의 어머니는 윤아을 향한 따뜻한 배려와 친절로 그녀의 걱정을 조금씩 덜어주었습니다. 가족 모임 당일, 밝은 웃음소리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윤아은 여전히 긴장했지만 그 모든 긴장을 녹여준 건 바로 시어머니의 한마디였습니다. 윤아이는 내 며느리야. 그 순간 윤아의 마음속에 담겨있던 불안과 걱정은 눈물로 녹아내렸습니다. 단순한 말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담긴 시어머니의 진심은 윤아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시어머니의 그 한마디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윤아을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인다는 따뜻한 인정이었고 앞으로 함께할 시간에 대한 기대감이 담긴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윤아은 눈물을 글썽이며 저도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이렇게 저를 받아주셔서 행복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은 말없이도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윤아과 시어머니의 관계는 한층 더 가까워졌습니다. 단순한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아닌 진정한 가족으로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발전한 것이죠. 사소한 오해나 거리감도 따뜻한 말 한마디와 진심 어린 태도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날 윤아은 시어머니와 함께 시장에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과일을 고르기 위해 여러 가지를 고민하는 윤아의 모습을 본 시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또 한 번 말했습니다. 윤아아, 네가 내 며느리라서 정말 행복해. 이 말은 윤아의 마음을 다시 한번 따뜻하게 감싸 안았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윤아은 이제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더 이상 긴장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았고 자신이 이 가족의 중요한 일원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큰 위안을 얻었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을 통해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윤아이는 내 며느리야. 이 한마디는 단순한 가족 모임에서 시작된 일이었지만 윤아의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따뜻한 인정은 그녀에게 무한한 사랑과 힘이 되었고 두 사람의 관계는 그날 이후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족 간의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서로의 차이점을 이해하고 배려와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맺을 때 가족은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윤학과 시어머니는 이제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따뜻한 순간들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윤학과 시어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모임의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이는 서로를 향한 진심과 배려가 어떻게 관계를 변화시키는지, 그리고 작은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그들은 서로의 삶에 따뜻한 빛이 되어주고 있습니다.